데일 카네기 대인관계론 명언 다섯 가지. 첫 번째, 다른 사람에게 진심 어린 관심을 보여라. 다른 사람에게 진정한 관심을 보이면 단숨에 그의 관심을 얻을 수 있다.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고 공감하는 자세가 관계의 시작입니다. 두 번째, 미소는 비용이 들지 않지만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. 진심 어린 미소 하나로 상대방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. 따뜻한 미소는 신뢰와 친근함을 전달하는 최고의 언어입니다. 세 번째, 비판은 자존심을 상하게 하고 반감을 키운다. 비판 대신 칭찬과 격려로 상대방을 변화시켜라. 사람은 자신의 실수를 지적받기보다 인정받을 때 더 큰 변화를 이룹니다. 네 번째, 이름은 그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단어다. 상대의 이름을 자주 부르면 그만큼 호감을 얻는다. 이름을 기억하고 부르는 작은 행동이 강력한 유대감을 만듭니다. 다섯 번째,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라. 상대가 원하는 것을 이해하고 공감하면 관계가 더 깊어진다. 단순히 자신의 입장만 고집하기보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는 것이 진정한 소통입니다.